아, 근데 내년부터 저 여, 매니저가 들어올 거거든요, 아마. 유하연아. 아, 근데 내년부터 저 여, 매니저가 들어올 거거든요, 아마. 여자 매니저를 미리 좀 섭외를 해놨는데, 아, 유범이라고 제 친한 동생인데, 아, 윙키라고 할게요. 이미 이름도 정했어요. 도비는 랜선으로만 존재하거든요. 얼굴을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사진도 본 적이 없고 그냥 그러기로 이미 합의를 했어. 그게 약간 일할 때 편할 것 같고, 왜냐면 이 사람이 인간이라는 생각을 하고 싶지 않아서 미안해. 현실 매니저가 필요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뭐 차 운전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합방할 때 이런 거 케어 일하고 이런 거 뭐 만지고 이런 것도, 저는 근데 만약에 저도 남자 매니저를 두고 싶지가 않았어가지고 원래 사촌 남동생을 남자 매니저로 쓸라 했거든. 가족이니까. 이렇게 면허가 없어요. 윙키, 릴카, 도비, 디멘터, 벅빅, 픽시. 어, 이름 다 잘 어울려. 우리 회사 조직도. 저희 회사의 특징은 모든 게 랜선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촬영 감독님만 부득이하게 저를 봐야 되고, 회식? 어, 지금까지 한 번 했습니다. 저희 직원 도비 빼고 다 모여서 제가 오마카세집 갔거든요. 일 인당 이십오만 원짜리로 삼십오였나? 그래도 왜 이렇게 비싼 데 갔느냐. 일 년에 한 번 가는 거였거든. 도비는 실제로 보는 친구가 아니라서. 그리고 제 밑에 사실 제 하수인 느낌이 있어요. 도비가 이제 보통 도비한테 이렇게 하는 식이고요. 방송 쪽에 디멘터님은 따로 붙어 있어요. 이제 유튜브에 딸려 있는 게 벅, 아, 픽시님이 좀 더 오래 일했어요. 벅빅님은 중간에 탈주하셨어서. 그리고 여기에 스네이프님, 음, 이렇게 됩니다. 와우, 맞네. 오, 이 친구가 하는 일이 진짜 많죠. 도비가 사실 비서이기도 하면서 노예입니다. 자비스이기도 하고 각종 업무를 이 온라인 대신 온라인 업무도 하고 방송 출연도 하고 광대 광대짓도 하고 다 하죠. 만능이에요. 픽시 벅빅님은 제가 태어나서 두 번 봤어요. 면접 때 한 번 보고 그때 회식 때 한 번 보고. 스네이프님은 촬영 때 봐야 되니까 어쩔 수 없죠. 이분은 저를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새로 들어오는 친구를 소개합니다. 네, 윙키. 회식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기프티콘 보냅니다. 픽시님 뭐 먹고 싶어요? 기프티콘 되는 걸로. 블랙타이거 새우 도미노 피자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기프티콘을 뿌려요. 이 단톡에. 기프티콘 보내고 먹고 싶은 거 보내는 그런 식? 그리고 디멘터님은 이 단톡에 없거든요. 유튜브 직원이 아니라서. 그래서 따로 챙겨드리고. 그래서 일단 저는 이런 직원들을 두고 있고, 그들의 서열도를 한번 봅시다. 간단하네. 여기 픽, 벅, 스네이프, 윙키, 도구.
아, 이렇게 돼 있네. 아, 그러네. 디멘터님 넣으려고 바꿨는데. 도비가 지금 인생에서 되돌리고 싶은 순간이 있으면 뭐야? 이러면 사장님 방송을 심심해서 클릭해본 저에게 스테이를 외치고 싶어요. 이런 걸 늘 하더라고. 음. 누나 왜 빡쳤어요? 왜 빡수통이에요?
릴카님 뜬금없지만 오토바이나 자동차 탈 것에 관심 없나요?
오늘 그냥 제가 옛날에 관심이 있던 차가 하나 있었어요. 그 이름은 바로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 화이트색. 아, 차를 뭘로 사야 돼요? 근데 솔직히 비싼 차는 필요 없고 스케줄 있을 때 다닐 만한 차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진짜 내가 타고 다닐 차를 봅시다. 오케이, 차자랄 분들의 훈수를 기대하면서, 자, 일단은 운전자, 로드 매니저, 윙키, 용도, 스케줄 다닐 때 <clears throat> 조건, 가성비를 원하고 안전한 차를 원합니다. 어, 볼보?
안전은 볼보가 짱이에요.
리스?
벤츠의 기술이 깃든 명차 이스타나.
음. 이스타나?
법인 차량으로 가성비 최고는 카니발이에요.
아, 맞다. 법인 차량.
장기 렌트도 많고.
법인 차량. 맞아, 이제 저 법인 만들 거라서.
어떤 거 고르시나요?
디자인은 그냥 너무 못생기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투싼이나 스포티지? 아니요, 저는 국산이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첫, 처음 하는 차고 이게 실용적이어야 되고, 비싼 차 해봤자 어, 예쁘군, 막 이, 좋군, 이거 말고는 그닥 없어.
케이 나인.
그럼 저는 백으로 하겠습니다. 예산 한 달에 백만 원 이하. 현대 팰리세이드? 기아 모하비? 못생겼어.
스포티지 투싼.
근데 저 약간 저 디자인충이긴 한 것 같아요. 어, 헷갈려.
안전을 많이 생각하면 차가 자연스럽게 커져요.
음. 아, 안전을 생각하면 그러면 적당한 에스유브이 정도가 어떨까?
뭐 살 바엔 뭐 산다 뭐 살 바엔 뭐 산다 하다가 롤스로이스 갑니다. 크크.
앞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요, 요, 요런 느낌이네요. 그랜드 체로키. 그 스케줄 갈 때 용도로 쓰는 차들 있잖아. 그게 카니발임? 뒷자리가 좀 이제 사람도 좀 태울 수 있고 좀 넓은 게 카니발이에요. 와, 좌석 짱 좋다. 와, 진짜 좋다. 좌석 미쳤는데? 아, 튜닝된 중고도 괜찮아요?
크 크 크.
지브이팔십은 뭐야? 이 퍼센트 부족한 제네시스. <laughs> 아니, 리뷰부터 이 퍼센트 부족하대. 흰색 좀 예쁘다는 생각 살짝 했지만 이럴 거면 그냥 하이 리무진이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드네요.
볼보는 안전성이 막강 절벽에서도 사람 살았어서.
음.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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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저거 단단함 내가 박아봄.
근데 지금까지 그러면 카니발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어씨, 하이 리무진이 왜 이렇게 땡기지? <laughs> 이게 근데 돈이 생각보다 얼마 안 든, 전 나 이거 되게 비쌀 줄 알았어. 지금 유력한 것 같아요. 하이 리무진.
신형 이천이십일 년 신형, 중고차 이천이십 년 카니발 하이 리무진으로 좁혀졌어요. 근데 이걸 신형을 사느냐 구형 중고차를 사느냐, 운전을 아마 그렇게 숙련된 친구는 아니라서 그게 걱정인데, 닭 신형이에요? 아, 침수차! 오, 오! 개인 사업자나 법인 보유 중이면 렌트나 리스하는 게 좋아요. 아, 리스 생각 중이에요. 법인을, 법인 차량으로 진짜 일할 때 쓰는 차라서. 감사합니다. 만만탁 실증 열 개
만만형님 차 벤츠 스프린터 사가실래요? 파라야에서.
저기 있다가 갑자기 딱 누르더니 매니저분이랑 저걸로 통화를
어, 몇 분 남았어?
야. 그거 너무 부담스러워. 그거 한 달에 얼마 드는지까지 다 들었거든요. 오.
백만 원에 아예 살 수도 있는데 카니발 비슷한 트라제 엑스지 강추드립니다.
음. 오. 렌트로 해도 되겠다. 어차피 저는 제가 직접 운전하는 것도 아니고. 렌트 vs 리스.
왜 정지원과 실화냐?
너무. 어, 잠시 저 화장실 좀 다녀와서 정리 좀 할게요. 자! 삼, 자, 나에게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이 정한 차.
그럼 인력거 적표마 택일하라고 합시다.
뭐라고요? 고작 생각해낸 게 이거란 말이야. 인력거에서 혹시 인력거꾼도 포함돼 있나요?
일단 지금 폭탄박스 주문하세요.
죄송한데 이거 제 로드 매니저인가요? 하지 않아요.
누나 팬츠 실내 감성이 딱 누나 감성이야.
음.
지엘비 봐봐.
근데 비쌀 거 아니야. 아, 눈 풀어. 그냥 에스유브이 vs 카니발 이 번. 어, 리스 vs 렌트. 신형 vs 중고. 지금 솔직히 사람마다 다 추천해주는 게 다르고 의견이 통일이 되면 편한데 다들 얘기가 달라서 지금은 솔직히 카니발이 제일 유력하고, 일단은 다들 많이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일단은 카니발 쪽에서 이제 최선을 다해서 전문가들과 한번 상담을 받아보겠습니다.
신형 카니.
용-